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터 정경희입니다. 노인이 노인을 돌보는 삶, 노노케어가 시대의 화두입니다. 그러나 노인을 돌보아야 하는 대상으로 놓는 순간 노인 안에서 새로운 계층이 나누어집니다. 혹시 노인을 의존해야 하는 존재, 젊음과 대비되는 존재, 활력 없는 존재라고 생각한 적 없으신가요? 여기 부산의 한 도심에서 시골과 같은 인심을 나누며 자발적으로 형성된 독거 노인분들의 밥상 공동체가 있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거제사동 해맞이 골목시장 할머니들의 이야기입니다.
앉았어.
앉아라. 요 앉아라, 요 앉아라, 요.
상자는 딸내미 집 간다더라.
몰라, 아직 안 왔다.
딸내미 반찬 갖다. 반찬 해가 어제 이제 밥 잘했지.
예.
밥 참 잘했네.
예, 여럿이 먹으니까 맛있지. 그리고 뭐를 먹어도 여 다 먹어. 여 앉아갖고. 찬주가 많이 들어와. 하드 사주는 사람 하드 사주고 과일 사주는 사람 과일 사주고. 여는 가족보다 대하지 여기는.
거제사동 해맞이 골목시장은 거제 제2구역 재개발 지역에서 제외된 곳입니다. 거리 하나를 두고 철거가 한창인 이 동네 골목시장은 이곳 할머니들의 놀이터이자 삶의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혼자 사시는 할머니들은 거의 매일 모여서 식사를 합니다. 할머니들은 이 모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막 우리가 이게 참 나이 많아갖고 이래 모이가 놀면서 얘기도 하고 자식한테 못할 얘기, 남편한테 못할 얘기 또 이렇게 같이 앉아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웃고 그런 게다 뭐 별 수 있는 게 아니다. 흥기간 안 가지. 흥기간도 멀기 있어 이래 안 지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맨날 만나는 친구들이지. 누가 자식이 맨날 붙어가 있나 부모들 안 붙어 있잖아. 근데 우리 친구들은 날만 새면 맨날 만난다. 노인들 모인대.
거제사동 해맞이 골목시장이라는 열린 공간에서 맛있는 것을 서로 나누어 먹고 안 보이면 서로의 안부를 묻고 하루를 같이 보내는 할머니들. 서로의 아픔을 알아도 그냥 묻어두는 할머니들의 삶은 어쩌면 아주 평범한 우리 삶의 모습입니다.
힘들 거 없어. 국시 4천 좀 한단 사거든.
오이 좀 사고 매치 다시 물 빼가면 그대 봐 들고 간다. 가면 들러 온다. 가면 들고 나가서 먹고 그런다.
맨날 막 뭐 자고 나오가 보고 웃고 묻고 안 보면 막 보고 싶고 막 그래가 나와가지고 하루 지내고.
누가 안 보면 아프나?
밥상 펼 공간에 날아드는 먼지와 장사가 되지 않아 문을 닫는 골목 상점들이 점점 늘어나고 외지인들이 찾아오면서 할머니들의 열린 공간이 점점 닫힌 공간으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의 밥상 공동체에 대한 거제사동 주민자치센터 김미혜 복지사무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저희 그거를 본 느낌은 굉장히 따뜻했다는 거. 이렇게 생활문화, 주거문화가 바뀌면서 닫힌 공간이 되어버렸는데 아예 이전의 모습으로 열린 공간에 나눔의 장터를, 공간을 마련해서 같이 식사하시고 또 여러 가지 상담 겸 자기의 어려운 점도 같이 해결하고 묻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그 어르신들의 장소가 지금 협소한 게 저희들 아파트 재개발 건으로 해서 거기 이제 경로당도 자체 지금 폐쇄되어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주택조합에서 확인을 하고 있으나 다른 물색지를 마땅한 장소도 없고 지금 현재는 공간 찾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르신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 장소를 마련하는데 많은 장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거 작업 중인 한 건물이 무너지는 사고까지 생겨 할머니들의 안전도 걱정입니다.
뭐 어제도 사고가 나가지고 단부당이 무너지고 공산 단부당이 무너지고 이 남한 할매들이 전부 다 한 80, 90대는 할매들이 사는데 다 기절을 하겠고 자식들도 옆에 없는데 아무리 신고도 해도 잘 나오도 안 하고 결국 무너지게 나와서 이렇게 샀는데 이거 좀 할매들 조금 안정하게 좀 해줬으면 조금 막 그것밖에 부탁이 없습니다. 우리는 딴 부탁은 할 것도 없고 이것 좀 같이 좀 힘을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병든 자와 병들지 않는 자, 노동력이 있는 자와 노동력이 없는 자, 노인의 삶을 노동력과 건강함으로 이분화시키는 것이 과연 바른 구분일까요? 그리고 그런 구분을 통해 모두 행복할 수 있을까요? 이웃과 함께 같은 공간에서 음식을 나누어 먹고 함께 시간을 나누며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삶. 할머니들이 보여주는 그런 삶이 바로 인간다운 삶이 아닐까요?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제작 프로그램 시민 리포트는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 시청자미디어센터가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민리포트 정경이었습니다.